8호차에서 낯선 손끝이 닿는 순간 멈췄던 심장이 다시 뛰었습니다. 화면 두 번 누르면 영상이 계속됩니다. 이유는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남편을 떠나보낸 지 4년, 마음은 식었다 믿었죠. 그런데 회색 코트에 낯선 사람이 국화 무늬 담요를 제 어깨에 살짝 올렸습니다. 추우시죠? 그 한마디에 잊고 있던 무언가가 천천히 깨어났어요. 갑작스런 급정거, 객실이 요동치자 그의 낮은 목소리가 속도를 맞춰줍니다. 하나 둘 천천히. 대전 플랫폼, 하얀 김이 오르는 종이컵 사이로 짧은 침묵과 눈빛이 오갔죠. 그리고 가방엔 국화 담요가, 제 전화엔 낯선 이름 하나가 남았습니다. 며칠 뒤 병원의 밤, 문이 열리고 딸의 시선이 제 휴대폰 화면에 그 이름에 멈춥니다. 엄마, 이분 누구야? 저는 숨을 고르고 화면을 껐습니다. 손끝엔 여전히 국화 담요의 감초, 말끝에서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가슴은 더 크게 뛰었죠. 그 순간, 자세한 내용은 전체 영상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제목 위 글자를 누르면 바로 이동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재물복을 불러옵니다.